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부끄러움으로 보내는고 하니라. 아멘. 지금까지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의 죄악을 꾸짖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옴으로써 이미 예비된 심판을 피하라 라는 간곡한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예레미야는 주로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거리에서나 혹은 도시생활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 성읍문 어귀에서 아니면 예루살렘 힌놈 골짜기 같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해 왔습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백성의 지도자들을 위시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예언 사역을 책망하고 비방하거나 심하면 그의 생명을 해칠 모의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예언 사역이 유다의 종교 중심지인 성전에서 공개적으로 실행되게 되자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그때까지만 해도 간접적으로 예레미야의 예언 사역을 비난해왔던 종교자 지도자들이 성전에서 심판과 재앙과 같은 그들이 생각하기에 부정스럽다 생각되는 예언을 하자 예레미야를 더 이상 내버려둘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하여 종교 지도자들은 급히 예레미야를 결박하고 폭행한 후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의 문 위층에 가두고 고랑을 채워놓고 성문을 출입하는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합니다. 이때의 시기는 바벨론에 투항하여 생명을 보존하라라는 하나님의 뜻을 극렬히 반대하여 애굽을 의지하고 반바벨론 정책으로 일관했던 여로보암 통치 제오 년경으로 추정이 됩니다. 따라서 종교자들이 이 같은 악행은요, 왕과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유다 백성 전체의 공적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이를 달리 말하자면 유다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 있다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거죠. 한편 당시 예레미야를 박해하는 일을 주도한 사람은요, 다름 아니라 유다의 종교 책임자이며 성전의 질서 유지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바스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제사장의 수장이라는 중책을 맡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고 또한 백성들에게 바른 진리를 깨우쳐야 할 막중한 사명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한 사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를 핍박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악독한 죄악을 저지르고 만 것이죠. 유다 종, 종교의 지도자라는 사람이 이처럼 진리에 대하여 하나님의 경륜에 대하여 무지하였더라면 그 나라 다른 백성들의 영적 상태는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전하던 선지자를 오히려 죄인으로 취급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반대함으로 그들의 영적 상태는요, 더 이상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되게 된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절망적 현실을 만난 이 유다 백성들과 또 그 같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탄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 상태 또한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종교를 개인의 이익 도구로 삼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대적하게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감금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예루살렘 파멸을 내용으로 하는 이 예레미야의 예언 때문이었어요. 따라서 이러한 바스훌의 행동은 분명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예언은요, 순전히 하나님께 비롯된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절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를 박해한 바스훌이 거짓 예언까지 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스훌이 무슨, 무엇을 말했을까요? 아마 예레미야와 상반되는 메시지를 전했을 거예요. 그는 심판이 아니라 사람들이 듣기에 좋은 평강과 평화를 얘기했을 것입니다. 민족이 멸망당할 것이고 바벨론에게 항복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는 이 예레미야 예언은 틀렸다, 거짓이다라고 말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부정적인 말을 전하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거짓 선지자라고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박해한 이 사건은요, 그들이 성전으로 자신의 종교적 기득권을 유지하고자 함이었습니다. 또한 백성들을 현혹하여 성전을 개인적 이익을 얻는 사업의 장소로 악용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는 회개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말을 그 출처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겼습니다. 듣고 싶지 않은 말은 하나님이 그러실 리가 없다라고 외치면서 거짓 선지자들의 근거 없는 긍정과 거짓 소망에 귀를 기울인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과 거룩을 스스로 보존하시는 분이세요. 때문에 이처럼 경건과 거룩을 자신의 이익 도구로 삼는 데 사용했던 바스훌의 악행을 하나님은 그대로 간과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위해, 그를 향하여 준엄한 심판을 예비하셨어요. 특히 하나님은요, 평화 혹은 권세를 확장하는 자라는 뜻을 지닌 바스훌, 이 이름을요, 마골 미사빕이라는 이름으로 개칭하게 하십니다. 이 마골 미사빕이라는 말의 뜻은 사방으로 두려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사방으로 두려움. 결국 하나님은 이러한 계명 선언을 통하여 바스훌을 위시한 모든 유다 백성에게 더 이상 평안한 삶이나 번영이 있을 수 없고 두렵고 처절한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시사하고 계시는 겁니다. 본장에 기록된 예언대로 유다 백성은 대적의 칼날에 죽어 넘어지게 될 것이며 모든 소유물들을 탈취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 바스훌의 가족을 포함한 모든 유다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기 배를 채우고 종교를 빌미로 삼는 그러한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에 합장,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결국에는 자신이 파멸을 당하고 자신이 쫓던 무리들도 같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 확실합니다. 둘째로 본문은요, 경건히 살고자 하는 자가 핍박을 또한 받게 됨을 얘기하고 있어요. 예레미야는 그야말로 큰 어려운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제사장 바스훌에 의하여 매를 맞고 옥에 갇혀서 지나가던 백성들로부터 온갖 수모를 다 겪어요. 때문에 예레미야는 지금껏 헌신한 모든 노력의 결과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가 하는 뼈저린 현실로 인하여 하나님께 깊은 탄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옛날 의인 욥의 절규처럼 자신의 출생의 날을 저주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정녕 예레미야도 우리와 동일한 성정을 지닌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이에요. 아시는 것처럼 예레미야는 처음 선지자로 부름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서 그 자리를 사양했습니다. 일 장 육 절의 말씀이었어요. 슬퍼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을 할 줄 모르, 모르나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예레미야에게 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약속하셨죠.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예레미야는 이 말씀에 용기를 얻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명하시든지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백성들의 반발과 박해는 점점 심해졌고 온갖 조롱과 멸시를 당해야 했어요. 사실 이런 때 현실적으로 고난을 벗어나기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은 포기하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침묵하는 것이죠. 실제로 예레미야는 그런 결심을 했었다라고도 고백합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속에다 담아두고 견딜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왜 견딜 수가 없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가 없나이다.
이처럼 진퇴양난에 처한 예레미야의 갈등과 고민은 어쩌면 모든 신앙인들의 안타까움이기도 합니다. 달리 말하면 모든 경건한 자들은 세상의 악함으로 인하여 영적인 몸살을 깊이 안을 수밖에 없는 고난과 핍박을 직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고난과 핍박을 이겨낼 수 있습니까? 우리가 고난 속에서 바라볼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예요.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고 소망하는 자에게 참 위로를 주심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예루살렘 패망의 예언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옥에 갇혀서 온갖 수모를 당하게 된 예레미야는 심한 탄식을 하게 됩니다. 실로 예레미야는 유다 모든 백성이 자기에게 등을 돌리고 자기를 비방하며 또한 십 절의 말씀처럼 심지어 자기 친구들까지 배반하는 등의 인간적으로 견디기 힘든 상황을 맞이하게 돼요. 세상 속에서 그 어느 것도 의지하고 또한 마음 둘 곳이 없음을 다시 한번 깊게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요, 눈을 들어서 이러한 헛된 현실을 돌리고 그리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봐요. 이와 같이 열약한 환경이 나의 연약한 환경이라 나의 연약함이라 보지 않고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인 거예요. 세상 속에서 어떤 고난과 핍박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성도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상처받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친히 찾아오셔서 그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오직 당신으로 유일한 소망을 삼고 당신 안에서 위로와 평안을 얻고자 하는 인생들에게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함과 환경을 초월하는 소망과 확신을 안겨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도다. 이처럼 우리 삶에 참된 위로와 소망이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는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신앙의 침체기라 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가운데 하나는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자기 만족이나 인간 유익의 도구로 삼는 그릇된 신앙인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뜨겁고 순수한 소유자들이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실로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위하여 자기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헌신과 충성을 다하는 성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교회는 역동적이고 생명이 넘칠 것입니다.
오직 마음의 중심에 불붙는 것 같은 신령한 열심의 소유자에게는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당하고 또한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문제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처럼 헌신적으로 충성을 다하는 자로 하여금 당신의 동역자를 삼으시고 함께 천국 확장 사업을 추진해 가십니다. 오직 당신의 나라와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고난도 무릅쓰고 충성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생명과 복과 평안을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성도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직 충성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